숏봉보다 롱봉이 밑에 있잖아요. 이럴 경우에는 선을 그어놓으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지금 숏봉보다 롱봉이 밑에가 있어요. 롱봉보다 숏봉이 위에가 있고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떨어졌다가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? 이거를 좀 반대가 돼버리니까 갑자기 멘붕 오셔가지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더라고요. 자, 근데 이게 크게 헷갈릴 게 크게 없으세요. 그리고 정말로 헷갈리시면은 둘 다 이렇게 그리시지 말고 오늘 일봉을 보시고 오늘이 롱의 날이다 그러면 롱을 잡으시면 되고 숏의 날이다 숏봉만 잡으시면 되세요. 욕심 부리지 말고. 지금 숏이든 롱이든 거래량이 십오 엠 이상 실렸기 때문에 수익률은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거의 한 삼십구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었었네요. 자, 롱을 샀었으면은 완벽하게 롱봉 밑으로 쭉 떨어뜨렸다가 다시 이 갭 사이로 올려서 파동을 치다가 여기에서 올렸어요. 그러면은 이 롱봉은 우리가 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에요. 한 삼십, 한 오십 퍼센트 정도, 롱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줬네요.